네, 우리 좋은 아침입니다. 할렐루야 샬롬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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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족보에 대해서 예, 이름이 참 힘들어요. 읽기가. 예, 아는 이름도 좀 있고 모르는 이름이 거의 다죠. 예, 오늘 본문은 아담부터 본문 일 장에서 거의 삼 장 이십사 절경까지 솔로몬 왕의 자손까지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데, 특징은 네, 남유다에 있는 왕들을 중점으로 특히 다윗 왕이 중점이 되는 그러한 그 역대 사항입니다. 다윗 왕과의 집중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왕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 그 같은 시기의 역사를 기록한 열왕기 상하에 비해 족보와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그 장이에요. 그리고 다윗의 후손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는 왕에게는 복을 주시고 그렇지 않은 왕에게는 불순종과 징계의 그 주제를 삼고 있다라는 거. 일 장에서 십 장까지는 아담에서 사울까지, 십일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는 다윗 왕국, 이십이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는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 이십구 장은 다윗의 왕의 위임과 죽음에 대한 것을 이렇게 역대상에 쭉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참고로 보고 갑니다. 예, 사람이 이 땅에서 산다는 것이 수없이 많은 생각과 사건들이 늘 일어나죠. 어떤 사람에게나 수없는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그 안에 별별 일들이 채워지고 이 땅에 산 모든 사람이 다 그러하죠. 어떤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인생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슬픔과 기쁨, 기쁨과 고통을, 예, 뭐 왕실에 있는 왕가의 자손이나 아니면 일반 백성이나 다 슬픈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고 고통도 있고 고난도 있습니다. 한 사람의 삶을 보면 정말 많은 것들이 담겨 있어요. 인생에. 여기 그 많은 그 이름들, 그 성경을 다 외우는 사람은 없대요. 이름이 이렇게 많고 이름 그 발음도 참 힘들죠. 또 그 외국인들이 우리 이름을 또 부를 때도 정말 그 이름이 힘들 것 같아요. 부드럽게 불러가는 게 아니라 딱딱 각이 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또 여기 있는 이름도 굉장히 발음하기가 힘들죠. 이 한 사람의 삶에 모든 것이 참 많은 것이 담겨 있는데 세상은 모두 이 땅에서 시간과 또한 공간들을 차지하고 살고 있는데 그들 나름대로 힘든 세상을 살지요. 그래서 보면은 어제도 엊그제도 우리가 나눴지만 정말 그 부활 신앙을 온전하게 갖고 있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내가 순종하고 가고 있나이다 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때로는 그냥 얼른 갔으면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아요. 고난스러울 때 근데 또 한편 생각해보면 과연 내가 정말 천국이나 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다 보면 조금 두려운 떨리는 생각도 들죠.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천국 문지기를 해도 갈 수라도 있을지 누가 알겠어요. 그죠? 우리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누구를 사랑한다 하면서도 마음 안에는 시기, 질투, 분노가 참 많이 있고, 그죠? 정죄하는 부분도 많고, 성경 아는 것도 거의 없지만 아는 그 내용 안에서도 내가 과연 그 성경 말씀 안에 비추었을 때 온전하게는 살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 이름도 족보에 기록된 사람들인 것 같이 한 명의 이름으로 우리가 읽다 그랬죠. 아이고, 이 이름은 정말 읽기도 너무 힘드네. 그냥 좀 이렇게 건너뛰면 어떨까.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이거를 어, 저기 새벽에 읽으면서 읽고 묵상을 하면서 아까도 그래서 이거 같이 좀 읽어야 되는데 싶어가지고 딴 날보다 조금 더 한참 오랫동안 찬양을 했습니다. 한 명의 이름으로 기록을 될 텐데 어떤 의미를 과연 가질까, 내 이름은. 그죠? 우리 많은 사람들 정말 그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많다 그러죠. 하늘의 별처럼 많은 그 사람 중에 단 한 사람 나잖아요. 내 이름. 내 이름 뭐 지나쳐가도 누가 뭐라 기억도 못할 수도 있을 텐데. 그래서 오늘 그 역대상은 다시 쓰는 족보다라고 이름을 붙여봅니다. 예, 우리가 한 사람을 보면 우리가 보았던 수많은 생각과 사건은 그 사람이 죽음으로 함께 일단 사라져요. 그 사람이 사라지면서 그 사람의 인생을 누구도 기억해주지 않는데, 이렇게 우리 성경에 나온 이름들, 특별히 우리가 기억하는 그 몇 명 안 되는 그 이름들은 정말로 기억될 사람들이잖아요. 대단한 사람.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부터 시작해서 이삭, 야곱, 요셉 이런 이름 모르는 사람은 또 예수 믿는다 하면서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예, 그런데 그 사람이 사라지면서 그 사람 인생을 누구도 기억해 주지 않는데, 왜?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특별히 이렇게 기억되는 사람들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죠? 목적이 있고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것만 기억이 됩니다. 기록이 되고요. 성경에 특히. 그런데 진정 의미 있는 역사란 과연 무엇일까? 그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역대상이 성경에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의미는 목적과 관련이 있죠. 목적을 이루는 삶이라면 의미가 있고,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그냥 놨다가 그냥 쓰러져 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이 그냥, 그냥 사라지죠. 역사 속에 사라져 버립니다. 또 그것도 괜찮은데 어떤 면으로는 아주 악하게 기록되는 그런 의미는 글쎄요, 의미 없이 사라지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역대 왕 중에도 우리가 지금 얼마 안 되는 왕들 보면서도 얼마나 악한 왕들이 많아서 계속 악했다 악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 악하지 않은 왕도 온전한 왕은 하나도 없는데, 악하지 않은 사람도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은 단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이렇게 악한 사람들도 정말 너무 많죠. 네.
아무리 화려하고 많은 사건이 담겨 있어도, 그죠? 우리는 가장 중요한 목적인 무슨 목적에 맞춰져야 할까? 창조의 목적에 맞춰져야 되겠다. 그 소방관 얘기 제가 했었죠. 그러면 어저께 깜짝 놀랐어요. 어, 보라자매가 그 설교를 거의 다 받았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또 성경 장절은 아마 그 저기 그 워드 치면서 그 인터넷 성경이나 그런 데서 물론 발췌를 했겠지만 성경 장절도 놓친 게 거의 없을 만큼 해서 다 해가지고, 물론 이제 거기에 뜻이 조금 잘못됐거나 그거 오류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집중을 합니다. 그걸 올리겠다고 해서 제가 메일로 보내라 그랬더니 밤에 메일로 보내서 그거 붙들고 있다가 한 시간 넘도록 그걸 교정을 해주고, 또 말씀이 좀 길기도 길었죠. 그저께 그 시작할 때 수요일 요한복음 시작할 때 우리 사무엘은 뭐 그냥 뭐 한, 한 여덟 줄, 열 줄 좀 썼나요? 엄청 길게 썼다고 그래서 기대를 하고 봤더니 그 정도밖에 안 쓰고 이어서 붙여서 연결을 해줄 만한 어떤 분량도 안 돼서 또 그렇다고 지워버리기는 그래서 예, 그 자기 박스 안에다 그냥 넣어줬습니다. 근데 우리 보라자매는 제가 사실은 이렇게 우리 그 설교를 요약을 해가지고 좀 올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도 못했는데 요즘에 웬일인지 예배 때마다 그렇게 요약을 했는데 특히 수요 예배 거는 아주 거의 다 그 따라서 썼을 만큼 꼼꼼하게 그렇게 적어서 엄청 긴 분량이에요. 우리 블로그에. 그래서 보라방에다 올렸다가는 그게 수요 예배, 금요 예배가 다르다 보니까 그게 조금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이제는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또 주일 예배 이런 식으로 뭐 계속 쓰면 그렇게 올려줘야 되겠다 그래요. 그래서 역시 신학을 좀 해서 장절 쓰는 부분을 아주 열심히 표현을 해서 썼더라고요. 이렇게 다시 쓰는 역사인 역대상은요, 그렇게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사람들, 제가 창조 얘기를 하다 그랬죠. 예, 그냥 기대를 조금 가져봤어요. 뭐 얼마 동안 우리 교회 나올지 그건 하나님만 아실 일이죠. 생각은 사월 달까지 얘기를 하지만 알 수 없죠. 글쎄요. 그렇게 단순하게 우리 그 보라자매하고는 인연이 끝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혼을 하겠다고 열심히, 그래서 사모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걸 이렇게 모니터링을 잘하면, 이렇게 요약을 잘하고 하다 보면 나중에 사모 노릇할 때도 아주 그, 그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을 보필하면서 참 좋을 거다라고 제가 사실이니까 소망을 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시 쓰시는 역사에 과연 기록될 수 있을까? 창조를 하고 있을까? 창조하고 계시죠? 아멘. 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고 가는 거 그냥 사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데, 그죠? 귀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렇죠. 예, 아무것도 하고 있는 게 없어요. 그죠? 예배만 드릴 뿐이에요. 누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고, 저도 때로는 그렇게 죄송하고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게 바탕 아닐까요? 이렇게 해서 계속 이어져 가다 보면은요, 어느, 어느 사이에선가는 귀한 선교사들도 나올 거고, 또 귀하게 선교 헌금을 많이 보낼 수 있는 어떤 그 우리 그 대가 나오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소망을 품어보고 문을 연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끊임없이 열심히 꾸준히, 그죠? 제가 서서 이렇게 생명이 있는 한까지 열심히 예배드리다 가면, 또 예배 습관이라도 훈련이라도 되다 보면 예배는 꼭 드려야 되는 걸로 또 아주 뭐라 그래야 되나요? 경건하게 집중해서, 그죠? 혼자 드려도 둘이 드려도 그것도 중요한 창조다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세상 역사에서의 업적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 기록에 우리가 아주 수억만 분의 일이라도 기여할 수 있는 거, 그것이 우리가 태어난 목적이고 그리고 살아있는 목적이 된다면 그것도 귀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게 아닌가. 하나님과 목적에 우리의 뜻을 맞춰야 되겠죠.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행하고 있다면 분명히 의미 있게 보시는 그러한 저희들을 그 역사의 작은 점과 같은 부분을 감당하고 있지 않을까. 세상에서 열심히 살았다고 절대로 만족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세상에서 업적을 이루었다고 만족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살 때만 만족해야 된다. 이 땅에서 살고 있다고 다 의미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 삶이 의미 있는 삶이다. 우리가 지어진 창조의 목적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아라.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그 예배가 아니라 우리 생활이 예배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네, 우리 이 일 장 내용을 쭉 보다 보니, 네, 하나님께서 최초로 만드신 아담 부부를 통해서 인류 역사가 시작이 됐는데, 일 차 역사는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노아의 홍수까지. 일 차 역사에 해당하는 인류들은 대체적으로 몇 살 전후를 살아요? 구백 살 전후를 살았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을 하고 갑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낳고 노아의 홍수가 일어났을 때, 지난번에 저희가 그 노아 홍수에 대한 그, 그 자취에 대한 거 연구한 사람들의 것을 얘기할 때 놀랍게도 어땠어요? 지금만큼의 인구가 됐다고 그래요. 왜? 그래 구백 살까지 살고 얼마나 많은 아이들을, 자녀를 낳았으면, 그죠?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는 정말 그 이해가 좀 안 될 만큼, 근데 문물을, 문물은 또 얼마나 많이 발달됐던가요? 그죠? 희랍, 뭐, 그 이집트 이런 데 보면요. 대단해요. 보면은, 예, 본래 하나, 고린도가 또 그렇게 지금보다 아주 엄청나게 번화했었지 않습니까? 목욕시설도 깜짝 놀랄 만큼 사우나탕이 발달이 돼 있고, 또 그 도서관도 얼마나 대단했었어요, 보면은. 그래서 보면 그때 사람들의 그 지능이 지금보다 훨씬 뒤떨어진다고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하는데 어땠어요? 그렇게 발달되고 문명이 발달되고 그렇게 잘 살아지고 하다 보니까 뭐가 많이 생기던가요? 굉장히 많은 신들이 많이 생겼죠. 그래서 하나님 그걸 못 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만드신 걸 후회하시면서 물로 깨끗하게 씻어버려야 되겠다. 결단을 내렸는데 또 다 죽이지 못하고 그래도 나를 그렇게 따르고 경배하고 사랑하는 노아의 가족 한 가족은 내가 남겨놔야지. 저 자식을 내가 보낼 수가 없지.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었죠. 예, 저는 그 노아에 대한 어, 이야기를 이렇게 그 새벽에 묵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좁은 길이 바로 이런 길이 아닐까. 그죠? 마지막 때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또 노아처럼 남겨놓을 그러한 그 아주 조금 소량의 분량의 그런 그 사람들, 생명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노아라는 그러한 그 우리의 조상이, 믿음의 조상이 살았던 것처럼 우리 또 우리 때 언제일지 모르지만 또 우리 후대 언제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주님이 큰 나팔 불고 오셔가지고 마지막 그, 그 천년 왕국을 이룬다 할 때 이렇게 정말 소수가 건짐을 받고 들림을 받게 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러한 두려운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뭐라고 그래요? 아우, 나는 당연히 천국 가지 하잖아요. 그런데 정말 과연 그 숫자들이 다 갈 수 있을까? 노아 단 몇 명? 여덟 명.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지금만큼 인구가 많은 데서 단 여덟 명이면 얼마나 좁은 문이에요. 정말 뭐, 뭐 바늘귀로도 못 들어갈 만큼의 소수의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러고도 또 그러셨죠? 내가 절대로 물로 멸하지는 않겠다고. 그래서 무지개 언약의 약속을 주셔서 무지개를 보게 됐다라고 하죠. 비가 노아가 그 방주를 만들 때까지는 한 번도 오질 않았대요. 그러니 노아의 믿음은 또 얼마나 대단한 믿음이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백이십여 년이나 걸렸는데 실제 방주를 만든 그 세월은 한 칠십 년 정도, 그죠? 한 칠십에서 팔십 년 사이 정도 되고 나머지는 뭐였을까요? 예언이 있고, 그죠? 환상을 받고 준비를 하고 노아가 육백 살까지 살지를 않았더랬으면은 방주를 제대로 지을 수나 있었을까? 그렇게 하면서 백이십 년여 동안이 걸려서 만들어지고 하늘에서 사십 일 동안 비가 홍수처럼 하루만 집중적으로 밤낮으로 쏟아져도 금방 한강이 넘는다 소리가 나올 정도일 때 사십 주야를 쏟았다고 그러죠. 그리고 땅이 터져서 땅 속에서도 물이 솟구쳐 나오고 하늘에서 나온 것처럼 온통 그래서 물바다가 되었다. 그런데 그 물이 차고 물이 마르는 시기가 성경 내용 지난번에 우리 함께 봤죠.
일 딱 삼백육십오 일 정도가 걸렸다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사람들과 짐승들만 살고 다른 모든 것들이 물로 인하여 죽었죠. 그 제이 차 인류의 역사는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의 아들들로부터 시작되는 거 우리가 지금 읽은 내용에 노아의 가족 아내와 셈과 함과 야벳의 세 아들과 그리고 세 며느리 이렇게 여덟 명이 남는데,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는 삼백오십 년을 살다가 구백오십 세에 죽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후손들이 예, 민족이 이루어지는데, 우리는 예, 그, 그 함, 야벳, 셈 중에서 셈의 후예였을 것이다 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것이 주장하는 학자들의 얘기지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것이 그 내용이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요, 셈의 삼 대 후손 중에서 에벨이 벨렉과 욕단 두 형제를 낳았는데, 에벨은 히브리 민족의 조상이 되고 욕단이 십삼 명의 후손들을 낳았는데 이들이 동쪽으로 이주하면서 우리 민족의 조상이 되었다는 주장도 있어요. 열세 명의 아들들 중에 누가 우리 한민족의 조상이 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다. 그냥 예, 학자들의 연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라는 거죠. 예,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이론이 맞는지는 우리가 천국 가봐야 아는 거예요. 그냥 추정하는 거죠. 그래서 동편으로 갔다, 요단 동편이다 하니까 우리가 동쪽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그 후손일 것이다. 우리 민족이 야벳의 후손이냐 셈의 후손이냐, 또한 그 예, 셈의 후손이면 누구의 후손이냐 하는 것은 천국에 갈 때까지 우리는 비밀로 남겨질 수밖에 없다. 홍수 이후에 노아는 포도 농사를 잘하여서 맛있는 포도주를 담았는데 그만 그 포도주를 많이 먹고 어떻게 됐어요? 술이 취해가지고 그죠? 예, 그 벌거벗은 몸이 됐을 때 아들이, 내용이 보면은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요, 내용이 보면은 누가 그 함이 그랬죠. 함이 아버지를 그, 어, 뭐 동성애를 했다 이런 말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와가지고 막 떠들어. 왜 그랬을까요? 악하고 지금도 그래서 동성애자들이 또 더 많아지고 있죠. 본능 안에 그런 부분들이 남아있지는 않았을까. 함은 아버지에게 아주 못된 짓을 했다. 그리고 아버지는 깨고 나서 그것을 알았던 거죠. 그래서 그 함의 자손을 저주합니다. 함의 둘째 아들 가나안을 향하여 저주를 해요. 그러나 아버지의 허물을 가려준 셈과 야벳에게는 축복을 주고, 이 부분은 뭐예요? 장자의 축복, 여러분들 아시죠? 야곱과 에서의 사건에서 우리 저는 처음에 성경을 보면서요, 뭐 축복해줬으면 또 해주면 되지 그렇게 죽고 살 일이 아닌데요. 이 이스라엘 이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아버지가 하는 그 축복이 절대적인 축복. 그래서 자녀들은요, 자손들은 아버지에게 효도를 안 할 수가 없었다라고 그렇게 드러나 있습니다. 효도를 해야만 축복을 받기 때문에 우리나라 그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는 비할 바가 없이 그렇게 효도를 한다고 그러죠. 에서를 사랑했던 그 이삭, 왜 그렇게 사랑했을까요? 사냥을 잘했잖아요. 그리고 고기를 맨날 갖다가, 저도 이제 그 부분을 읽으면서, 근데 어때요? 야곱은 맨날 엄마 꼬리나 붙들고 있고 집안에만 있고 하니까 뭐 아버지한테 드릴 게 뭐 있겠습니까? 되게 부모들이 아버지 하나님 같은 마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자, 또 아버지도 하나님도 그러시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 열심히 잘 듣고 그 순종 잘하면 이뻐하는 것처럼 이삭도 알았던 거예요. 분명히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더 축복하시는 날 때부터 그거를 리브가에게 들었기 때문에 알았지만 어때요? 잘해주는, 뭐 맛있는 거 많이 갖다 주면 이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뻐했었어요. 결국은 축복을 받지 못한 에서는 대성통곡을 하는 걸 우리가 보죠. 예, 요셉도 아버지 야곱의 축복을 받으려고 아들들 둘을 갖다가 예, 바로 앉혔는데 어떻게 했어요? 예, 야곱은 알면서도 팔을 바꿔가지고 그래서 므낫세에게 그 축복을 하는 부분의 것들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육신의 아버지, 할아버지에게서 축복을 받으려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축복들을 받으려면 효도를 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예, 결국은 제사장 역할을 했었던 목회자들에게, 주의 종에게 굉장히 헌신을 하는 모습이, 순종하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 사랑으로 나타난다라는 거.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식에게 너무 심한 욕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항상 말할 때 거꾸로 축복을 받을 그 말을 해야 된다. 우리 입술이 그대로 얘기하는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남편에게서 받는 축복, 예, 아내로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여인들, 왜 하나님께서 예, 먼저 아담에게 기름을 부고 주권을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여자의 머리가 남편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남편은 아내의 머리로 세워졌기 때문에 축복을 항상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잘 섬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정에서 목회자가 여성이 나오고 남편들이 그 뒤를 따라가거나 아니면은 예, 세상에 그냥 머물러 있거나 하면은 가정의 어려움이 참 많이 일어납니다. 예, 영적인 아버지 멘토가 될 것이 남편들이 되면 참 좋은데 그게 바뀌는 경우가 있을 때는 그렇죠. 제사장이 영적 아버지였던 것처럼 예, 이렇게 지금도 그래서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이 바로 그 구약의 축복이었었죠. 아론이 제사 때 항상 했던 축복. 야훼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야훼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것도 마지막에는 샬롬이에요. 그 평강이 정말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될 축복이라는 거.
그래서 구약시대 제사장이 오늘날 교회에서 목사님들이기 때문에 항상, 그죠? 목사님들에게 우리가 항상 겸손하고 경건하고 또한 축복받기를 원하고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개척교회에 있는 목사님들을 섬기고 교회를 세우는 그런 그, 어, 하나님의 자녀들 정말 복받은 거죠. 왜냐하면은 엄청 많이 붙지 않습니까? 숫자가 많은 교회에서는 그렇게 못하죠. 그냥 회중에게 크게 축복하고 또 그것이 또 귀하기는 하지만 그래서 붙들고 기도하고 축복하는 그 축복받는 거, 그게 보통 일어나는 일은 아니죠. 항상 노아는 함의 악행 때문에 함의 후손들에게 저주를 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부모에게 효도해야 되고, 그리고 또 주의 종을 잘 섬겨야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으로 순종하는 그런 마음으로 섬기고 교회를 섬겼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하게 복을 부어주신다라는 것이 우리 역대상 일 장에 예, 아담이 하와가 그리고 그 이후에 예, 이제는 다시 세상을 심판해서 새롭게 일어나는 이런 함과 야벳과 예, 그 조상들을 봤을 때 예, 그 부분들에서 축복과 저주가 바로 누구를 통하여서, 노아를 통하여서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셈의 후손으로 우리가 쭉 이어졌다라고 하지만 그것은 또 알 수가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히브리 민족이 셈의 후손을 통해서 출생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 민족이 철천지 원수 같은 이방 민족도 출생했다라는 거, 그 안에도 또 있어요. 그죠? 잘못된 그렇게 낳아진 자녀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 셈의 후손을 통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스라엘 백성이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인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태어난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족속을 통해서 선민으로 삼아 주셨는데 그 이후에 또 이스마엘을 통해서 많은 지금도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후대들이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지금 내용 전체를 우리 같이 나눈 것이 거의 예, 그 삼 장 내용까지를 쭉 이렇게 짚어봤어요. 셈의 후손이라고 해서 다 좋은 족속만 출생한 것은 아니라는 거. 믿음의 조상이 되기는 했지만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 족속도 태어났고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함께 데리고 들어간 롯을 통해서 암몬 족속과 모압 족속이 또 출생하기도 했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도 출생했지만 애굽 여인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 그죠? 출생했고, 그두라를 통해서 예, 아브라함의 그, 그 후실이죠. 스므람과 욕단과 므단과 미디안, 이스박, 수아 족속들이 출생했어요. 결국은 다 같은 하나의 혈통이 나뉘어가지고 이렇게 전쟁을 끊임없이 이스마엘을 통해서 지금의 아랍 족속이 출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를 보면은 같은 뿌리에서 나왔는데 지금도 싸우고 있다. 그럼 결국 뭐예요? 우주가 하나인 것처럼 모든 민족이 사실은 하나여야 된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로 통일이 돼야 되는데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믿음의 가문에서도 아주 무서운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우리는 그래서 누구도 누구라고 우리가 정죄하고 비판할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도 다 하나님 자녀잖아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면서 아버지만 바라보고 살면서 동행해 주시옵소서. 이 험한 세상, 악, 악에 물들어가는 세상에 우리 어떻게 하면은, 그죠? 그 한 명을 살리기 위해 가지고 소방차 이십 대를 그 새벽에 해서 정말 보면은 그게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말도 안 되는 일인데 해낼 수 있었던 거 뭐예요? 우리 마음의 뿌리에 하나님의 마음이 심겨져서 생명을 사랑하면 생명 하나를 구하는 게 천하보다도 귀한 것을 우주를 하나 구해낸다라고 생각하면 못할 일이 없는 거죠. 결국은 그 여인이 살아나는 그 사건, 그냥 어떻게 찾아 못 찾아 그러고 이거 큰일 났네 하고 말아버렸으면 생명 하나가 죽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얼마나 많은 또 꽃이 핍니까? 그 여인을 통해서. 이것을 생각했을 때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정말 생명을 사랑하고 살아야 되겠다. 예, 꽃 한 송이를 봐도 풀 한 포기를 봐도, 그죠? 길에 지나가다가 불쌍한 노인을 봤을 때, 예, 그 목사님 제가 얘기했죠. 거린 하나가 그렇게 세찬 비가 오는데 문을 두들겨서 모셔서 방으로, 그래서 저 같으면 그 큰 비를 온빵 맞고 그렇게 서 있는 그 행색이 초라한 사람 방에다 덜컥 들였을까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회개하고 가야 된다. 그랬더니 누구세요? 예수님이시죠. 보자기 안에는 이천 년 동안 내가 너를 기다리고 너는 내 아들이니라. 그렇게 해서 아버지를 만나는, 그리고 그냥 푸른 초장이 돼. 하나님이 계신 자리는 어디가 됐든, 그죠? 꼭 귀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아니어도 성령이 계시고 아버지가 계신 자리는 우리가 정말 얼마나 거기에 감동이 있고 눈물이 있고, 그 눈물이 무슨 눈물? 기쁨과 감동의 눈물이 되는 것처럼 아버지가 계신 자리, 아버지가 만난 사람은 인생이 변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성공했다라는 거. 이제는 뭐만 하면 돼요? 열심히 하나님 가신 길을 따라서 동행하고 가죠. 우리의 십자가는 항상 있기 때문에 힘들고 고난스럽지만 그래도 못 만나고 간 사람보다는 우리는, 우리는 성공한 인생, 그죠? 아버지를 만나고 그 감동이 있는 인생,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첫사랑으로 사랑하셨잖아요. 우리는 알잖아요. 그죠? 끌어안고 얼마나 울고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절대로 돌아갈 수가 없는 길이죠. 그건 맞아요. 의미가 없습니다. 살아가는 것이. 그거 하나면 내가 오늘 공부하더라도 견디고 갈 수 있는 거죠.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